안녕. 그럼 인사할까요? 하나, 둘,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일단 이렇게, 와, 재밌었어요, 여러분? 네. 아, 진짜요? 와. <laughs> 저희도 아직 이 영화를 안 봐가지고 너무 궁금한데 네버가 또 재밌었다니까 기대가 되네요. 우리 한 명씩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그럼 민니 언니부터?
네버버 안녕하세요. 고마워요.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우리 콘서트를 혹시 직접 보러 오신 분 있었나요? 오! 그러면 이렇게 다시 보니까 또 색다른 것 같은데 혹시 이거 처음 보는 사람도 있어요? 오? 진짜로? 어때요? 재밌었어요? 저희도 아직 못 봐가지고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 네버도 정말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재밌었다면 다음에도 내일 개봉하니까 다음에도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버버! <laughs> 아, 네버버 아닌가? 아닌 분도 계시나? 맞죠? 아무튼 진짜 저희가 조금 긴장한 이유가 뭔가 네버랜드를 이렇게 보는 이 시선은 좀 처음인 것 같아서 진짜 우리가 긴장해서 그래. 오해하지 마. 아무튼 이렇게 개봉 전부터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재미있었으면 많은 분들에게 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어때요? 실물이 더 예쁘죠? 네! 고마워요. 네버버! <laughs> 새해 복 많이 받고요. 사랑해요.
네버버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 콘서트 이 시네마 보면서도 봉 흔들었어요? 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러면은 지금 킨 거구나? 그러니까 아니 나는 또 이 봉을 또 하면서 같이 흔드나. 그럼 응원법은 같이 하나요? 네. 아? 아, 진짜. 아, 그럼 또 싱얼롱 때 했어요? 안 했어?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어쨌든 뭐 이렇게 재밌게 다들 봐주셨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또 개봉 하자마자 전날인데도 이렇게 진짜 너무 많은 분들 와서 너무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는 게 좀 저도 어색하네요. 네버버. 그렇지 않아요? 아니 우리 콘서트 때 항상 우리가 살짝 위에 있고 네버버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봤었는데 오늘 뭔가 이렇게 거꾸로 되니까 너무 신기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개봉하고 또 볼 수 있으니까 재밌었으면은 또 봤으면 좋겠고 정말 소문 많이 많이 내서 친구도 데리고 와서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 네버버. 진짜 이제 새해잖아요. 2025년인데 이렇게 뭔가 더 새롭게 새로운 <laughs> 그런 방식으로 만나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진짜 이 콘서트 사실 진짜 그 뭐지? 이거 서울 거 맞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죠? 한 진짜 6개월, 7개월 전인데 그때 뭔가 생각 떠오르면서 저희 아직 못 봐가지고 나중에 한번 봐서 같이 한번 후기 같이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정말 2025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다들 건강하고 정말 정말 그렇지, 그렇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알겠죠? 네. 다음에 또 봐요.
혹시 올해 첫 영화 우리인가요? 진짜요? 어머, 좋은 의미인 것 같아요. 네. 아, 재밌게 봤으면 좋겠고, 언니들 말처럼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올해도 우리 다 같이 행복하자. 돈도 많이 벌고, 밥도 많이 먹고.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여러분들 이렇게 발걸음 먼 길까지 해주셨는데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멤버분들이 두 분이 추첨을 통해서 직접 사인한 사인 포스터를 증정해 드릴 텐데요. 번호를 이번에는 소연님과 우기님이 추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첨을 해서 저희가 번호를 직접 불러주실 거예요. 그럼 자리에 앉아 계셔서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저희가 직접 전달드리겠습니다.
저는 D 어디예요? 근데? 아, 이렇게, 아, D열의 9번이요.
2열 9번 계신가요?
아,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이따 꼭 받아가요. 그럼 우기는?
저는요 C3.
와.
C3번, C3번 손 들고 계셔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추첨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도, 네. <laughs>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모두 사인 포스터 잘 받으셨나요? 네, 축하드립니다. 우! 저희 한 가지 더 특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좋아.
저희가 그냥 가기는 아쉬워서 이렇게 관객분들과 함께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 네, 멤버분들 혹시 이쪽으로 와주실 수 있으실까요?
좋아요. 여기 아니에요?